하이볼. 이 간장을 너무 좋아해요. 사시미 간장. 맛있겠다. 하나 먹어볼까? 왜 오랜만에 먹나요?
음, 진짜 오랜만이야. 뭐 맨날 그냥 삐삐 해가지고 뜨더라고. 진짜 맛있어. 막 이렇게 막 먹으러
음, 드디어 나온 나폴리탄.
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제가 이거를 이사하는데 안 깨지게 하려고.
대박.
어때?
오늘? 물량 세일 끝나기 전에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제발 풀려라.
근데 아, 샴푸 추천 좀 해줘봐. 근데 약간 좀 너무 어, 건조해가지고.
건조해.
그 맞아. 건조해서 약간 좀 걱정 많아서.
밥이 엄청 맛있게 됐어. 언박싱. 그려져 있네요. 할게요. 뜯어야겠네요. 열려 있어서
밝아졌어. 토너.
톤업 됐지? 은양씨, 이거 안 필요해요?
도대체 뭐야?
난맥.
제가 좋아하는 타코입니다. 타코를 먹고 바로 피자를 먹으러 온 우리. 와우. 치즈가 진짜 맛있어, 은별아.
우리 레오라에게 안 사기로 했었는데.
응, 꺼내는 게 좀 난관이라던데. 와, 발동아. <laughs> 생각보다 엄청 커가지고 진짜 어디다 놔야 될지 모르겠네. 그치?
응. 학교 같은 거 뭐해?
아, 진짜 오랜만이네. 레드만 먹는 거네, 그치?
응.
못 참아. 레드는 못 참아. 한 입 먹어볼게.
풀려?
진짜 풀려. 응. 자, 바로 어? 색깔이 약간
네? 낙타색 아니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일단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응, 일단 조금 해보자.
지금 이거는 입술이에요.
스타는 아니겠지 설마?
어! 닮았! 아, 이거 맞아. 바로 이겁니다. 이거는 사야죠. 이거 어떻게 안 사? 자, 이번 나이 사이즈 딱이죠?
오늘 컨셉 진짜 웃기네요. 거꾸로 입은 니트 바지에 낙타 가디건입니다.
근데 나 진짜 이거 좀 약간 뭐가 제일 이상? 이렇게 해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베이지 인간이네요. 저 흑발했는데
봄에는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검정 색깔 원피스 같은 거 입고 입으면 예쁠 것 같고요. 캐시미어 제품이어가지고요.
지금 그... 아, 이거 내일 입을까? 그리고 저 이 바지 되게 마음에 들어요.
거꾸로 입은 거야?
네, 거꾸로 입었지만 정말 너무 편해.
너무 편해 보이네요. 약간 동네 마실용으로 이렇게 딱 잘 어울리네요.
어, 완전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딱이잖아요, 그죠? 이 버켄스탁 신발입니다. 이게 항상 품절이었는데 바로 샀어요. 근데 제가 이백사십오인데 이백오십을 사니까 아주 편하게 잘 맞습니다. 화요일 화이팅! 이렇게 하는 거라고? 화요일 화이팅! 고기가 있고 있고 일단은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네, 여기 오자마자 잘 지내.
신의 한 수인데? 근데 뭔가 어머님 한번 무슨 욕을 먹을지.
배가 너무 불러요. 다 먹었어요. 잘 먹고 나왔는데 이렇게 큰 보름달이 있습니다. 안녕. 또 올게요. 나가보겠습니다. 은열이가 나를 위해 챙겨준 뭐야?
미쳤지?
숙성한 거 아니야?
이렇게 두툼한 건 또 싸먹어야 맛있어.
라면 먹고 싶다.
편하게.
음, 음, 왜 이렇게 맛있어? 가 아닌데 초장에 찍어보겠습니다.
광어 초장은 진짜 맛있어요. 광어는 초장이 맛있어요.
네, 지금 고추. 너무 맛있어, 회.
이타다키마스. 삼 분, 정말 저에게는 삼십 분 같은 시간이었죠? 이제 삼 분이 지나서 열어보겠습니다. 찍어주세요. 새우탕입니다.
약간 전자레인지 살짝 돌려야 되는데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죠. 오! 한 입 제가 먹어볼게요.
어, 그건 구십 년대생들만 안다는.
네? <laughs> 저는 배웠어요, 선배님한테서. 한번 이렇게 동서남북인가? 동서남북 같은 걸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스냅이 좀 자연스러운 거 보니까 좀 구십 년대생 같네요.
음, 먹어볼게요. 내가 설탕을 안 좋아해. 맛있다.
근데 바닷가에 있는 느낌이라고.
걸린다. 바다다. 아! 다 흘렸어. 오늘 이걸 게시할 거예요. 디테일이 아주 살아있는 옷입니다. 빵을 샀어요. 눈 감고도 가는 을지로 삼가. 삼 호선에서 가는 길이 엄청 멀어요. 오늘은 드디어 금요일이에요. 일주일 진짜 빨리 갔어요. 민열이가 만들어진 토마토 리조또. 잘 먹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우린 뭘 먹게 될지?
소고기 사두잖아.
예측 불허. 아, 맞다. 소고기 먹기로 했지? 근데 점심은?
성수 피맥.
출발. 그리고 지금 좀 너무 졸려.
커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마라탕 먹고
<laughs>
먹고 커피 한 잔.
마라탕 뭐 먹을까?
어, 저기 우리가 좋아하는 마라탕 집이 없어졌어. 우유 공방으로 바뀌었어. 성수에 마라탕 집 많을 거야. 미니가 알 거야. 미니한테 물어볼게. 커피 한 잔 먼저 가서 먹지.
순서가 바뀌었잖아. 일단 마라탕부터 먹고 얼큰해지면 커피로 수습해야지.
어. 응. 그러자. 민열이 역시 이런 거 잘해. 마라탕이 나왔습니다. 사 단계입니다. 와!
같은 거 하려고 세팅해 놓은 거지.
나나로그. 여기 너무 오랜만이라 뭐가 그런 건지 몰라요, 저희 인생.
재질이 이게 좋아. 만져봐. 바스락거리는.
그러네.
귀여워. 몇 개 있어? 난 이 색이 더 잘 어울린다.
이거
뭐? 어떤 거?
야구.
야구 어딨어?
오른쪽에.
예? <laughs>
귀엽지? 액션맨이지.
난 얘가 좋은데? 저 안에 뭐가 있어? 가방들을 파는 거야?
그러겠지?
아, 진짜?
디올, 디올 팔겠지?
저희는 아이인데 지금 집에 밖에 나와서 조금 힘들어요. 이게 무엇인가요? 뭐 만들고 계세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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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떡볶이.
항상.
와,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고요. 소스도 만들었어?
응.
어떻게 만들었어? 와우. 오늘은 커리를 먹을 거예요. 지금 카레 소스, 그다음에 난을 익히고 있어요. 인도 사람들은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먹어볼게요. 오아시스에서 샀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서. 짱 맛있어. 근데 이건 손으로 먹어야 맛있어.
맛있네.
진짜 맛있지?
소리가 또 잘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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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진짜 맛있어. 뭐라고? <laughs> 고마워. 만든 요리입니다. 두부 아니고요. 제육입니다. 밥을 했는데요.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쌍둥이들 무슨 검사에서 만약에 이제.
음, 알았어. 입니다. 네, 십칠 September. 뭐 샀냐면요. 신발을 샀어요.
출발! 이십 일부터 마스크 대중교통도 안 써도 된대요. 오늘까진 챙겨갑니다. 출발! 점심! 와우! 처음으로 오아시스에서 산 치킨을 구웠어요. 맛있겠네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신발을 뭐 신을까요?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신발을 정하고 나가겠습니다. 안녕. 오, 신호 바뀌었다. 불닭, 만두. 일단 불닭은 저의 사랑입니다. 음!
어때?
음!
너무 잘 됐지?
다섯 개 사왔어?
응.
다섯 번 먹을 수 있네?
응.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제 사랑이에요.
에어라이기의 만두를 우린 이제 알았다네.
내가 미니한테 이거 보냈거든? 에어프라이어를 안 해본 요리가 없대, 미니는.
응. 민희한테 좀 알려달라 해야 되네.
응. 열라면도 먹을 거야?
아니?
<laughs>
그건 이따가 생각해보고. 지금 매워?
응, 좀 많이 매워.
오늘 핵이거든.
응?
뻥이야.
깜짝이야.
핵?
핵도 팔아?
핵이 없더라. 오리지널이 사 단계고 핵이 오 단계래.
응. 핵 있어?
이때.
오늘은 주말이니까 빵을 먹고요. 그리고 폴고갱이라는 거를 오아시스에서 사서 먹으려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모델이고 식스가 유행인데 나는 엑스티 슬레이트라는 걸 샀고,
응. 응.
내가 팔십을 줬는데 좀 발이 어 여기가 너무 이뻐서 샀어.
팔십오 샀어? 아, 진짜? 응. 진짜 예쁘다.
역시나 팔십오 사기 잘했고
발 하나도 안 굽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오, 완전 편해. 나, 날라다니는 느낌.
진짜?
어.
웬 V? 근데 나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V를 하는 건 어색하고 안녕을 하는 건 식...
안녕하세요, 여운입니다. 하나 만들어야지, 님도.
뭐라고 해? 여운! 출발! 여운!
여운입니다. 뭐 이런 거.
여운입니다. 이렇게. 여운입니다. 어, 이거 뭐야? 이런 모자도 있네.
까지는 별도고 그거 외- 외에 십오만 원 추가 결제 시에 네, 네, 네네.
아, 너무 작게 저 골드 반지 좀 아, 귀걸이야. 아니. 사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시간은 평생 못 사겠죠?
살 수 있어. 내가 사줄게.
이거 걔 사준다고 한 것만 한 사억 정도 돼.
저는 쉑쉑을 먹으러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맛있네요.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배고파서 그런가. 좀 새로 산 거 맞네, 이번에. 그지?
응.
근데 해시브라운 못 사서 좀 슬퍼. 오늘 일요일이고 지금 일어나서 이제 일곱 시거든요. 출근요. 아, 네. 했어요.
너무 화려한 티를 입었더니 잘 안 보이겠는데 이런 목걸이입니다. 이런 목걸이고요. 첫 번째, 진주 제품이에요. 고요. 음, 자, 이걸로 묶어 이 곰돌이를 위해서입니다. 곰돌이 바로 이 아이입니다.
진짜 얇아요. 엄청 얇고 근데 요 안에 이렇게 아이들이 춤춤춤춤춤춤 이렇게.
짱맛! 교복이 아직 없는데.